불국사야. 엄마, 저게 무슨 한자인지 알아? 그니까 무슨 불자야? 몰라?
어, 모르겠네.
예. 본격적인 입구야. 여기 지나가면 뭐가 또 있어? 뭐야, 막혀있는데? 계단으로 올라갈 수가 없는데? 그렇군. 탑 잘 지었네. 아까도 말했지만 조선 건축물보다 신라 건축물이 나은 것 같은데?
맞는데 아상효가 그리워서 이렇게 잘 지켰다고 했는데.
아상여가?
아상효가 그리워서 이렇게 조그맣게
응. 그게 어딨어? 일로, 일, 여기도 막혀있는데?
이쪽으로 돌아 올라가.
그렇군. 그럴 거면 계단을 왜 만든 거야? 연화교 및 칠보교래. 그런 다리가 있군. 어느 게 다보탑이고 어느 게 석가탑이야? 몰라 설마? 에휴. 이래가지고 무식한 티만 잔뜩 낼 거라고. 여기? 어디 안 써있나? 다보탑, 석가탑? 이게 더 높은 것 같은데. 키 재보고 싶다. 딱 똑같은 건가? 모르겠네. 엄마, 어느 게 더 높아? 어느 게 더 높아? 이거랑 이거랑. <laughs> 예씨. 똑같은 것 같은데?
저게 석가탑이고 이게 다보탑이야.
이게 석가탑이고 이게 다보탑이라고? 그렇군. 이건 무슨 용도지? 드디어 이걸 실제로